엄마한테 이렇게 붙잡혀서 당하고 있는데 저한테 와가지고 막 아, 하지 마요!
아,
<laughs> 괴롭히지 마요! 이러더니 자기 할 타이밍에 또 없어진 거예요.
아, 삼십육 개 줄행랑을 쳤군요.
도망갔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아이가 현명해지는 집 아연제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똑똑 한의 언니 한의사 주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방 안이비인후 피부과 전문의 제아경 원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친구이자 후배입니다. <laughs> 네, 제아경 원장님을 모시고 소아 청소년들의 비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네.
네, 원장님은 소아과를 주로 보시고 저는 아무래도 이비인후과를 많이 보니까 둘 다 이제 비염 환자는 굉장히 친숙하고 이제 많이 봐요.
네. 맞아요.
요즘에 특히 좀 많이 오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음.
봄부터 되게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네.
맞아요.
사실 저희 아, 아기가 작년부터 비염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아, 원래 없는 줄 알았는데 역시 엄마 아빠가 둘 다 비염이다 보니까 생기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감기 콧물인 줄 알았는데 그냥 계속 상시적으로 약간 이렇게 소리 내면서 비염이 오기 시작했어요. 진짜 할아버지 소리 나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건 안 되겠다 이러면서 아, 한약을 계속 먹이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아, 써 이러면서 잘 못 먹더니 이제는 자기가 코 막히면은 먼저 한약을 찾더라고요.
어. 음.
엄청 기특하죠?
잘 먹는. 어, 너무 기특하네요.
네.
아우, 저희 조카들은 먹일라 그러면은 전쟁이거든요.
아, 네.
<laughs> 전쟁이에요.
그럼 이 비염이라는 것이 정확히 어떤 것이고 왜 생기는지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코의 역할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원장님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바깥의 온도랑 습도가 내 몸의 온도랑 습도랑 다르잖아요. 이제 코가 이렇게 이렇게 들이마시는 이 짧은 순간에 일 초도 안 되는 그 짧은 순간에 이제 바깥의 온도와 그 습도를 내 몸 안의 온도 습도로 딱 맞춰주는 역할을 코가 해요. 그리고 또 무슨 역할을 하냐면 바깥에서 내 몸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물질들이 있잖아요. 이제 뭐 먼지라든지 뭐 이물질이라든지 이제 바깥에서 내 몸으로 들어가면 해로운 물질들을 이제 걸러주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코털이 밖에서 이제 물리적으로 걸러주고요.
네, 먼지를. 네.
두 번째는 그 안에 들어가면은 코는 점막이라는 걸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음.
그 점막이 이제 점액을 분비를 하는데 이제 이게 이제 콧물인 거죠.
음.
우리한테는 코를 이제 평소에는 촉촉하게 만들어 주면서 이제 바깥에서 이물질 들어오면은 그거를 딱 잡아줘요.
네.
음, 잡아주고 또 그 위에 섬모라는 이제 얇은 털들이 이렇게, 이렇게 서 있는데 그게 이제 일정한 방향으로 이제 그 점액을 밀어주면서 이물질을 이제 청소를 해주는 역할을 해요.
음. 네. 음.
비염이라는 게 결국은 그러니까 코가 자기의 역할을 이제 제대로 못 해가지고 생기는 게 결국 비염인데요.
음. 네. 음.
네, 알러지 비염은 또 뭐냐면은 이제 항원이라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이제 우리가 많이 알려진 것들이 이제 집먼지 진드기, 이제 동물의 털이나 뭐 동물의 뭐 배변.
네. 음. 네.
근데 알러지 환자들은 뭐냐? 이게 너무 과민해져 있어요. 어, 너무 이제 과하게 반응을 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아. 네.
음, 맞아요.
원장님, 그 제가 진료를 해보니까 그런데 항원이 그렇게 뚜렷하게 없는 상황에서도 계속 비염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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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알러지 검사 자체가 이제 양을 적게 해서 검사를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노출이 되는 거는 그것보다 이제 훨씬 많은 양이 노출이 된단 말이에요.
아, 양에 대한 문제도 있군요.
어, 양에 대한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걸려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검사에서 다 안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검사에서 나오더라도 그게 과연 이제 내가 그만큼 거기에 노출이 되는가?
네. 아.
뭐 그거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어.
음.
그렇겠네요. 사실 저는 비염을 볼 때 두 가지 분류를 많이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비염이 한성 비염이 있고 열성 비염이 있어요.
네, 증상으로도 좀 이게 감별이 되는데 내시경 보면은 이제 코, 내시경 이제 딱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뿌얘지면서 <laughs> 빨갛고 안에 이제 농 그득그득 차 있고, 어, 뭐 농 그릉그릉하고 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아. 네, 그쵸. 네.
이런 친구들은 보통 열성이고 어, 이런 친구들은 막 밤에 이제 이불 덮어줘도 다 이제 <laughs> 다 차고 뭐 이제 어 어린이 어린이집만 가면 이제 양말부터 벗어.
맞아요. 그게 열성 비염이죠. 네. 음. <laughs> 차고. <laughs> 절대 이불을 덮지 않아요. 네. 땀도 뻘뻘 많이 흘리고.
뭐 그런 친구들, 예.
네.
그런 친구들은 예, 보통 이제 열성에 해당이 되고 한성비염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이 되게 창백해요.
네. 아, 맞아요.
엄청 차가워요.
네.
새하얘요. 이렇게 심한 분들은 진짜 새하얀데 이제 그게 예.
아. 네. 이게 살색이 맞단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죠.
오, 맞아요.
네.
이렇게 그게 이제 또 알러지 비염의 이제 또 하나의 큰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아, 맞아요. 네. 저희 한방치료 방법을 설명하기 앞서서 일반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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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일단은 뭐, 첫 번째로는 회피요법이 있을 수 있겠죠. 어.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거의 한계가 뭐냐면, <laughs> 우리가 백 퍼센트 항원을 피할 수 있으면 백 퍼센트 완치가 되는데, 어, 현실적으로 그거는 불가능하잖아요.
네. 무균실에 들어가서 살 수도 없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또 많이 하는 치료 방법이 이제 항히스타민제 많이 처방을 받아오시고, 근데 문제는 이게 자주 쓰면 위험한 약물이기는 해요.
네. 아, 그쵸.
예, 장기간 사용한 부작용도 좀 많고, 예.
네. 점막이 약해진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이게 하면은 약물성 비염이라고 해가지고 그 스테로이드제를 너무 오랫동안 사용했을 경우에 점막이 오히려 위축돼요.
음. 아, 네.
네, 어.
그런 비염이 또 분류가 따로 있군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약물성 비염으로 빠지는데 그러면 치료가 훨씬 더 까다로워져요.
음. 네, 비염은 코질환이기도 하지만, 어, 궁극적으로는 면역질환이라고 봐야죠.
음. 네. 맞아요.
아이의 면역력이 사실 성인 된다고 뚝딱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어릴 때부터 나무를 기르듯이 이렇게, 어, 좀 길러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근차근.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점에서 아이들한테 한방치료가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어, 제가 한의사라서가 아니라 <laughs> 한의사여서도 있지만 <laughs>
네. 네. <laughs> 맞아요. 한의사들이 한약을 진짜 많이 드세요.
네. 어, 맞아요.
네.
저도 내내 달고 살아요.
그러면서 더, 네.
음.
저도 많이 먹습니다.
네.
네. 네.
음.
저희 한의학에서는 비염을 어떻게 치료하고 있죠?
음, 크게 두 가지 치료 방향으로 저희가 치료를 하고 있는데, 침치료나 약침치료, 향기치료 같은 경우는 이제 코 점막에 직접적으로 자극을 해주는 치료니까 이제 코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치료가 될 거고, 근데 이제 항상 고민인 게 이제 성인분들은 그래도 꾹 참고 이제 잘 맞으시는데 이제 코도 이게 맞고 나면은 코 뻥 뚫리고 하니까 어, 잘 받으시는데 이제 아이들이 왔을 때 좀 곤란하기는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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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잘 받으시죠? 네. 네. 시원하시죠? 네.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아이들한테는 어떻게 하세요? 음.
네. 제일 자극이 약한 것부터 시작을 해요. 제일 자극이 약한 거는 어, 예를 들어서 스티커침이라든지 자석침 같은 게 있어요.
음. 음, 아, 이렇게 붙여놓는 거.
이거는 네, 그냥 아무 통증이 없어요.
네. 음.
그래서 여기 그냥 이렇게 코 옆에 영향혈 같은 데다가 이렇게 살짝 얹어 놓는 거거든요.
어. 아, 어. 음.
그러면은 통증이 없기 때문에 어? 나도 할 수 있네?
어, 어.
이렇게 처음에 예, 이게 허들이 낮아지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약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저희 아이가 비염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처방을 많이 써보고 이제 정착을 했거든요.
음. 어.
일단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감기나 뭐 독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한 번씩 유행이 돌잖아요.
어, 네.
네.
시즌별로 이제 코스잖아요. 어, 중이염 한번 돌았다가, <laughs> 장염 한번 돌았다가, 감기 쭉 걸렸다가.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최근에는 장염이더라고요. 네.
어, 이런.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지나갈 때마다 어, 계속 번번이 걸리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저희 아이는 이제 약을 좀 꾸준히 먹여보니까 보통 두세 번 지나갈 때마다 어, 한 번도 잘 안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어.
네. 만약에 걸리더라도 아주 가볍게 앓고 금방 지나가는, 열이 조금 올랐다가 금방 뭐 하루 이틀이면 떨어지고, 네.
음. 성공하셨네요.
<laughs> 되게 보람찬 결과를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성공하셨네요.
네.
아, 맞아요. 이런 피드백을 좀 많이 받거든요. 이럴 때가 진짜 한의사로서 되게 이제 뿌듯해지는 예, 네, 순간인데, 아, 저희 아이가 확실히 많이 튼튼해졌다고.
음. 보람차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예.
짱짱해졌다. 이런 표현. 네.
많이 튼튼해졌다고. 제가 예전에 막 되게 힘들어 했었는데, 어, 근데 이젠 그렇지도 않고, 어, 그, 뭐, 감기 이렇게 돌아도 잘 안 걸리고, 아, 이런 얘기 들을 때 진짜 이제 뿌듯해요.
음. 맞아요. 네. 네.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비염의 정의랑 또 증상, 또 치료 방법까지 다각도로 한번 짚어봤는데요. 제가 이제, 어, 진료를 보면서 많이 이렇게 받았던 그런 빈도가 높은 질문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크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음, 네.
일 번, 어, 비강 스프레이 아까 말씀 나눴잖아요. 그거는 비염 치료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어, 아, 이게 정말 <laughs> 비, 비강 스프레이 많이들 사용을 하시잖아요.
네.
이거 아마 비염 있으신 분들 써보시면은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음.
처음 쓰면은 진짜 헉, 세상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세상 뻥 뚫리고, 아, 내가 헉, 이렇게 맑은 숨을 쉴 수 있었나.
음, 뻥 뚫리죠. 네. 어.
처음 쓰면은 그런 이제 마법 같은 네, 이런 경험을 하시는데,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뭐냐, 오래 쓸 수 있는 약은 아니에요.
그쵸. 네. 음, 맞습니다.
어, 오래 쓰면 부작용도 좀 있고, 이제 보통 이제 비충혈 완화제 많이 처방을 하시는데 이제 어, 스테로이드가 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음. 아, 그쵸.
보통은 약국에서 처방받, 많이들 처방받으시는 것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같은 거 <laughs> 그런 것들 많이 뿌리시는데, 이게 자꾸 이제 뿌리다 보면 이제 점막이 상해요.
네. 아, 네. 음. 아, 약해지죠.
어, 점막이 계속 약해지고, 특히나 이제 성인한테도 문제가 되지만 이제 우리 어, 네, 성장기에 이제 친구들한테는 더 이제 악영향을 미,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네. 음. 네, 아이들한테 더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음. 네. 여기에 뿌리는 스테로이드가 다른 부위에도 다 흘러갈 수 있겠죠?
음. 어, 그럼요.
네.
그러고 그 흡수량이 더 많다는 것도 이제, 예, 연구가 되어 있어요.
음, 점막이니까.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더 조심을 해주셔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스테로이드는 진짜 비상시에만 정말 짧게 쓰는 약인 것 같아요.
예. 정말, 정말 못 살겠다, 죽겠다 할 때 한 번 정도.
네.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럴 때 한 번 정도.
기준을 딱 세워야겠네요.
네, 계속 쓰실 수 있는 약물은 아닙니다.
네. 음, 두 번째 질문으로는 어, 집에서 할 수 있는 비염에 대한 자가관리법이 있는지 그걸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그 같이 관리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치료가 수월하겠죠.
음.
음.
네. 사실 관리법도 아까 분류했던 것처럼 한성 비염이랑 열성 비염이랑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특히 이제 먹는 거.
네.
이제 이거 좀 많이 간과를 하시는데, 어, 먹는 거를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먹는 게, 어, 관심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열성 체질 같은 경우 친구들은 맵고 짜고 자극적인 거 이제 조금 피해주시면 좋고, 한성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크림만 줄여도 많이 줄어들어요.
음. 네. 아, 네.
찬물, 아이스크림, 음, 이런 것만.
맞습니다. 막 얼음 계속 막 많이 먹는 친구들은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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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엄마들한테 추천드리는 건 뭐냐, 마사지.
어, 마사지, 어, 네.
마사지도 되게 도움이 돼요. 저는 보통 이제 호호바 오일 많이 쓰는데, 이제 호호바 오일 이제 손에 묻혀가지고 코 주변 점막들 있잖아요.
음, 네.
네, 이거 부비동염 있을 때 특히나 더 이제 제가 많이 해주는 거 방법인데, 이제 여기 코 주변에 자극을 해주고, 여기 이제 여기 주변에 혈자리들 이런데, 그리고 여기 이쪽에도 이제 부비동이 있잖아요.
아, 네. 음, 이렇게. 음, 네. 음, 음, 네.
이런데 이제 계속 이제 돌려가면서 마사지를 해주면 아이들이 이제 시원해 해요.
아, 네.
어. 그리고 마사지 같은 경우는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 마사지를 집에서 이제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좋은 팁이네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아이들 해주면 애착도 올라가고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음.
마지막 질문.
음. 네.
비염 과연 완치가 가능한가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네.
어, 맞아요. 뭐 환자분들이 이제 제일 자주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는 이제 소아 환자들도 그렇고 성인 환자분들도 이제 비염의 치료를 받으러 오실 때 이렇게 하면 선생님 그럼 완치가 될 수 있나요?
네. 음.
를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이럴 때 완치에 가깝게 <laughs> 네, 완치가, 어, 완치가 됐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코 때문에 좀 고생 좀 안 하시고 살 수 있게끔까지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아, 네. 큐오엘이라고 하죠. 네. 음. 네. 네. 삶의 질을, 어, 좋게 만들어준다.
네.
네.
저희 치료를 이제 한방 치료를 좀 집중적으로 열심히 받고 나면 재발이 확 줄어요. 저를 안 보고도 그냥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아, 조금 이제 환자가 오는 것 같네.
음.
이제 마스크 잘 쓰시고, 뭐 이제 온도 습도 잘 조절을 하시고, 어, 그러면, 음, 그러면 또 괜찮아지는, 뭐 그 정도까지 가면은 이제 아, 나, 오, 그렇죠.
아, 네. 자가 조절할 수 있는 단계까지. 네. 네. 어. 준완치라고 볼 수 있는 단계네요.
완치에 가깝게, 음, 그렇게 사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음. 네.
근데 결국은 이제 면역력의 문제고 체력의 문제거든요.
음.
어, 비염이라는 건 특히.
네.
그래서 이 부분을 교정을 하신다면 그러면 이제 비염이 없는 것처럼 <laughs> 완치가 된 것처럼 이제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음. 네. <laughs> 저도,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재 원장님, 아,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어, 아닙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똑똑, <laughs> 네.
네.
저희 똑똑하니 언니의 오늘 첫 게스트로 모셨는데, 오늘 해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셨어요?
<laughs> 음. 아, 네. 아, 이렇게 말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뭐 저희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얘기, 뭐 비염에 대해서 이제 환자분들이랑 이제 아이한테, 아이를 키우시는 어머니, 어머님들한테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그래도 얼추 한 것 같아요.
음.
어, 너무 재미있었어요.
네. 음. 네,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똑똑하니 언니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